안녕하세요. 김휘 감독입니다. 주말 시간 저희 영화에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좀 많이 알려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저희 영화가 5월 9일 날 개봉을 해서 지금 첫 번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가까이서 직접 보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화 아직 안 보셨죠? 네, 재밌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오늘 내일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주혁입니다.
아름답다! 아름답다!
정말 팬분 여러분들 저희 무대인사 다 이렇게 매번 쫓아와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대단하세요 정말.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어떻게 우리보다 더 빨리 움직이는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주말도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하연 역할 맡은 임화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저녁 주말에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보시고 지인분들께 많은 추천 부탁드리고요. 또 SNS에 좋은 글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문성근입니다. 네. 네, 참 잘생기고 멋진 분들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기도 참 잘했습니다. 인물들 정갈하게 잘 묘사하고 잘 어울리고, 저는 이제 한참 외도를 했는데요. 이제 연기로 복귀한다고 신고하는 영화인데 이렇게 좋은 친구들하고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또 반응도 좋아서 더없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가정에 그리고 연인과 함께 늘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성웅입니다. 네.
멋있다!
알아, 알아. 예, 오늘 황금 같은 이 주말 이 시간에 저희 영화 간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자체가 이제 재미가 있으니까 아마 시간 가는 줄 모르시고, 관람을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보시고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 작은 선물 준비했거든요. 배우분들이 직접 선물을 드리는 시간 가질게요. 고수 배우님부터 하겠습니다.
원작 읽고 싶어요.
네, 제가 선물 드릴게요.
벌써 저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드릴게요.
저 주세요.
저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부부가 함께 오신 분 중에서 50대 이상 계세요?
엄마.
부부 50대 이상 같이 오신 분.
엄마 오셨는데 안 돼요?
두 분인데 그러면 60대 이상.
엄마야.
없어요.
아니, 여기요, 여기요.
아, 그러세요?
엄마랑.
아, 엄마랑?
네.
아, 그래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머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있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네.
아, 건강하세요.
다
좀 이따 봐요. 오빠 이것도 이 하트. 안경 붙였어요.
네, 저희 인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